안녕하세요. 멜본의 이본입니다. 오늘은 cos 하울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 거고요. 아, 찍고 있고요. 어, cos 말고도 다른 브랜드에서 산 것들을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산지 조금 사실 됐는데 너무 늦게, 늦게 찍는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한국은 여름이니까 여름 옷을 아직은 입으시잖아요. 저, 저, 제가 산 것도 여름 옷인데 저는 이제 호주는 이제 여름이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저의 여름을 위한 옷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냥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먼저 제 첫 번째 요 블라우스예요. 이건 살짝 머스타드 컬러 계열의 옐로우, 옐로우? 예, 뭐 옐로우보다 더 진한 거죠? 머스타드 컬러? 음. 겨자 색깔의 블라우스입니다. 앞에 이렇게 프릴 장식이 디테일이 있고요. 이렇게 단추로 여밈하는 거예요. 저는 이 컬러가 저한테는 잘 받더라고요. 이 컬러를 좀 싫어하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게 컬러가 옐로우 계열이 저한테는 좀 잘 받는 것 같아요. 입었을 때 더 괜찮았던 건데 원래 가격은, 가격은 백십오 불이었어요. 엄청 비싸죠. 사실 코스가 조금 저렴한 브랜드는 아니에요. 좀 가격대가 있는 편이고 그래서 저는 세일할 때만 가서 사요. 그래서 이것도 어, 오십 퍼센트 할 때 가서 산 건데 오십 퍼센트 해서 그러면 한 오십 불 좀 안, 오십 불 조금 넘는 거죠? 맞나? 음. 그럼 한국 돈으로 한 사만 오천 원? 사만 원? 사만 원 정도? 사만 원도 안 되겠다. 음. 괜찮죠? 음. 뒷모습은 그냥 플레인한 디자인이에요. 음. 그리고 다음 거는 요 블라우스입니다. 얘는 앞에는 그냥 이렇게 민자인데 입었을 때 여기 소매가 되게 예뻤어요. 전 사실 이렇게 소매에 장식 들어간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얘 입었을 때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 좀 이제 나이 들어가니까 좀 취향이 바뀌는 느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코스는 좀 비싸긴 한데 좀 디자인이랑 이런 디테일 같은 게 좀 유니크하다고 해야 될까? 소재가 조금, 음, 되게 단단해요. 제, 느-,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그래서 조금 그냥 핏이나 이런 커팅 라인으로 조금 디테일을 더 많이 주는 경향이 있는 것 같고, 그리고 만약에 이런 프릴이나 이런 퍼프라, 퍼프로 디자인에 포인트를 줄 때는 조금 더 확실하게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들이 조금 유니크, zara나 다른 스파 브랜드들보다는 조금 더 유니크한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얘도 <clears throat> 백십오 불이었는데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한 오십 불 정도? 정도 주고 산 거예요. 코스는 진짜 저는 세일 때만 가서 득템하는 방향으로 쇼핑을 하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제값 주고 사기엔 너무 가격이 너무 아까워서. 그리고 세일할 때 생각보다 제가 예쁘다고 생각했던 게 세일 때까지도 계속 쭉 남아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말인 거는 사람들도, 어, 원래 본 가격으로 많이 사지는 않고 세일 때 기다렸다가 많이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세일한다 싶으면 그때 가서 사도 막 마음 졸이면서 사진 않아도 되는, 음, 그런 느낌? 그리고 요 스커트, 요거는 조금 의외였어요. 제가 처음에 이게 나왔을 때, 어, 마네킹에 이-, 입고 있었는데 예뻐서 어, 예쁘다 했는데 생각보다 가격이 비싸더라고요. 얘가 백칠십오 불. 이 돈 주고는 절대 안, 못 사죠, 이거는. 근데 세일을 해서 오십 퍼센트 세일, 오십 퍼센트 세일해서 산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사고 나서 한 달 있다가 다시 코스를 또 가봤어요. 근데 그때도 계속 세일을 하고 있더라고요. 그때는 이제 칠십 퍼센트까지 떨어진 상태였는데 이것도 그대로 칠십 퍼센트, 다른 이 두 개 이것도 그대로 칠십 퍼센트. 근데 이미 저는 산지 한 달이 지났기 때문에 뭐 환불이나 이런 걸 받을 수 없는 상황이어서 다음에는 칠십 퍼센트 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사야겠다 라는 생각을 했지요. 근데 이거 되게 예쁘지 않나요? 이건 잘 산 것 같아요. 웬, 사-, 의외로 사이즈가, 그 작은 사이즈가 인기 사이즈가 그때까지 남아있어가지고 저는 육 사이즈를 샀습니다. 육 사이즈를 샀고, 사실 코스는 이렇게 세 가지밖에 그때 못 샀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다른, 그래서 오늘 cos 말고 다른 것들도 제가 준비를 했는데, 준비한 건 아니고 그냥 보여드리려고요. 칼뱅에서 산 건데, 짠! 얘 너무 예쁘죠? 그냥 이렇게 민소매 탑인데 앞에 저 디테일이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요. 이렇게 웨이브 문양의 민소매 탑입니다. 여기 파임도 그렇게 깊지 않아가지고 어, 되게 깔끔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단점은 이게 좀 탑이 짧더라고요. 그래서 사, 살을 빼고 입어야 됩니다. 그리고 뒤에 이렇게 지퍼, 지퍼로 여다지를 할 수 있어가지고 편하게 입고 벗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벌어지는 거. 앞, 앞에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얘가 컬러가 너무 예뻤어요. 여름에, 여름에 입기 진짜 딱 좋은 컬러? 이 컬러. 짠. 그리고 이거 살 때 같이 질렀던 스커트가 있습니다. 그 스커트가 바로 대망의 요거. 보이시나요? 짠! 이거 너무 도-, 독특해서 제가 사이트에서 보자마자 아, 너무 사고 싶다고 담아놨던 건데, 그 사이트가 엘에프몰이었거든요? 엘지 패션몰? 근데 그때도 할인을 해서 이십칠만 얼마였어요. 근데 거의 삼십만 원 돈이잖아요. 근데 제가 사기가 너무 돈이 아까운 거예요. 그 돈 주고 그냥 치마, 삼십만 원으로 치마 사는 게 너무 돈이 아까워서 계속 그냥 꾹 참고 입고 지내다가 호주, 일 년 있다 호주에 왔는데 오십 퍼센트 더 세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거 그대로. 사이즈도 있고. 원래 블랙이 사고 싶었는데 블랙은 이미 사이즈가 다 나와서 제 사이즈가 없었고 화이트는 사이즈가 있길래, 그리고 블랙을 사면 이 디테일이 다 안 보일 것 같았어요. 이 앞에 이 프릴 디테일이랑 하이 웨이스트 올라온 느낌. 그리고 이게 자세히 보시면 밑단이 커팅이 되게 독특해요. 음. 진짜 이거는 소장각이죠. 이렇게. 그리고 이게 하얀색 원단이긴 한데 이렇게 막 너무 막 두, 아, 얇진 않아가지고, 음, 무게감도 살짝 있어요. 너무 가볍, 가볍진 않고 그렇다고 너무 무겁지도 않고 여름에 입기 딱 좋은 스커트인데, 다만 주의해야 할 점은 안에 좀 받쳐 입는 게 좋겠죠. 아무래도 화이트 색깔이니까. 그래서 이게 앞에랑 뒤에랑 기장이 달라요. 떨어지는 기장이. 그리고 옆트임도 있고 이렇게. 저도 사실 키가 작은 편이라 스커트도 되게 미, 어중간한 기장은 좀 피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예 길거나 아니면 아예 무릎 위로 올라오는 기장이거나 좀 이렇게 하이 웨이스트로 되는 걸 입어주면 좀 더 키가 그나마 덜 작아 보이죠? 커 보이는 건 바라지 않아요. 덜 작아 보이는 쪽으로 이제 스타일링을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번에, 어, cos 옷을 하울 찍으면서, 음, 전에 샀던 것도 뭘 보여드리면 좋을까 생각을 하다가 제가 올해, 아니 작년 말에 샀던 self, self portrait 산 거, 이 top이에요. 이건 사실 예전 조금 지난 시즌 옷인데 이건 아시는 분은 다 아실 거예요. 저는 호주에 있으니까, 음, 그냥 외국 사이트에서 구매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직구했어요. 직구했고 이게 긴팔입니다. 긴팔인데 이렇게 라인이 많이 들어와 있고 입, 입으면 이렇게 오프숄더 느낌으로 나는 스타일링 되는 옷이에요. 살짝 노출이 있긴 한데 뭐 호주에서는 입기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 여기 그냥 청바지 입어도 그냥 깔끔하게 떨어지는 그런 스타일링입니다. 받았던 스커트 이것도 같이 샀습니다. 이것도 예쁘죠?
이것도 역시 살짝 하이 웨이스트고 무릎 위로 올라오는 기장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걸 왜 샀냐면 살짝 이렇게 독특하게 디자인이 여기 돼 있잖아요. 그리고 이 버튼이 되게 고급져요. 포인트가 되는 버튼. 음. 여기 주머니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티에 이거 하나만 입어도 그 좀 멋부린 듯 멋부리지 않은 그런 느낌으로 코디할 수 있어서 그냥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유니크한 디자인이죠. 짜라란. 그리고 이거 사이즈는, 사이즈는 이렇게 유케이 사이즈랑 유에스 사이즈가 있네요. 가격은 제가 이게 그때 산 지가 좀 돼가지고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두 개 해서 한 육십, 육십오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세일해서. 음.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또 자, zara에서 가방을 하나 또 샀어요. 이거는 그냥 여름에, 여름에 원피스랑 이런 거에 들고 다닐 수 있는, 짠! 너무 예쁘죠? 이렇게 아, 이거 손잡이는 이렇게 진짜 나무로 되어 있는 거고요. 이렇게. 그리고 얘를 안에가 이렇게 잠글 수 있게 끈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열면 안에가 상당히 넓어요. 얘는 뜯지도 않았어, 사놓고. 이렇게 어깨 끈을 멜 수도 있고 크로스 멜 수도 있고 이렇게 들고 다닐 수도 있고, 음, 이렇게. 그리고 안에 이게 은근히 이렇게 좀 폭이 좀 있어가지고 좀 넣기가 수납이 편한, 좋은 것 같아요. 음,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핸드메이드 표시가 있네요. 가격은 오십 불이었어요. 사이즈는 그냥 하나 사이즈고요. 음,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솔드 아웃입니다. 멜번 전 지역의 솔드 아웃. 제가 그 매, 어, 큰 쇼핑센터 매장에서 샀는데 그 매장에 네 개 남아 있었는데 제가 거의 마지막으로 샀고요. 다음번에 갔을 때는 물건이 이제 아예 없었어요. 그래서 왠지 이거는 다 솔드 아웃인 것 같고, 근데 매장에 다 솔드 아웃이 되었다고 해도 인터넷, 그러니까 온라인 사이트죠. zara 온라인 사이트에서는 뭐 재고가 조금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가서 만약에 물건이 없다고 하면 온라인 재고도 확인해 달라고 하면 확인해 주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정말 원하시는 게 있다면 같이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짠! 어, 오늘 제가 보여드릴 하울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은, 음, 다음은 또 계속 사는 대로 계속 계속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어, 옷뿐만 아니라, 어, 호주에서 판매되는 뭐 코스메틱이라던가 이런 뷰티 제품들도 앞으로 올려보도록 할게요. 많이 구독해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